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 And when we touch, you come to life.
안녕하세요. 짜장짬뽕입니다. 반갑습니다. 로또 천십삼 회차 번호대 전멸 가로 패턴, 세로 패턴 한번 같이 짧고 굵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 지난주차 천십이 회차 어, 당첨번호 오 번, 십일 번, 십팔 번, 이십 번, 삼십오 번, 사십오 번, 보너스 번호 삼 번이 당첨번호로 이렇게 나와주었고요. 합계가 백삼십사, 출연율이 오십사 점 팔 퍼센트, 홀짝이 사 대 이로 나와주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보시면 단번대에서 오 번, 십 번대에서 십일, 십팔, 이십 번, 이십 번대에서 어, 전멸이 되었고요. 삼십 번대 삼십오 번, 사십 번대 사십오 번 이렇게 나와주었습니다. 어, 지난주차 오 끝에서 오 번, 삼십오 번, 사십오 번 어, 이렇게 삼수가 나와주었고요. 어, 지금 보시면 천십삼 회차의 단번대에서는 지금 현재 삼 주간, 삼 주간 이렇게 나와주고 있고요. 출연이 되고 있고, 십 번대가 구 주간 출연 중입니다. 구 주간 출연. 이십 번대가 오 주간 출연하다가 이번에 전멸이 되었고요. 삼십 번대 오 주간 출연, 사십 번대 일 주간 출연, 이 주간 전멸하다가 이번에 출연이 되었죠. 천십삼 회차에는 한번 보시면 전멸 예상 구간이, 어, 제일 강하게 이렇게 이게 삼십 번대 오 주간 출연 중이 오 주간 출연 중인 삼십 번대에서 전멸 예상을 이렇게 한번 해볼 수가 있겠고요. 한 가지 더 예상을 한 가지 더 둔다면 단번대 삼 주간 출연 중이 단번대에서도 전멸 예상 구간으로 이렇게 둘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삼십 번대가 좀 더 강하다는 거 이렇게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요. 어, 지금 현재 십 번대 같은 건 구 주간 출연 중인데, 어, 제가 봤을 땐 좀 더 길게 나오지 않을까, 어, 십 주 이상 또 한번 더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번호대 전멸 어, 전체적으로 흐름을 한번 보시면 지금 현재 단번대에서 역시나 삼십구 회로, 그리고 삼십 번대에서 삼십구 회로 동일하게 나란히 일 등, 일 등으로 전멸이 되고 있고요. 십 번대가 이십팔 회로 역시나 제일 저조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전멸이. 어, 이번에 삼십 번대 전멸 예상 구간으로 뒀죠. 삼십 번대. 이번에 삼십 번대가 전멸이 된다면, 어, 사십 회로 어, 다시 이렇게 나와주길 이렇게 한번 추측을 한번 해보고 있고요. 그러면 가로 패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패턴 한번 보시면 지난주차 천십이 회차에 어, 사 라인, 사 라인, 그리고 육 라인, 사 라인과 육 라인이 두 구간이 전멸이 된 거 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 현재 일 라인 같은 경우에 이 주간 출연, 이 라인은 삼 주간 출연 중입니다. 삼 라인이 일 주간 출연, 사 라인이 전멸, 삼 주 동안 출연이 되다가 전멸이 되었고요. 오 라인이 오 주간 출연, 육 라인이 전멸, 칠 라인이 일 주간 출연. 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천십삼 회차의 전멸 예상 구간 이 라인 삼 주간 출연 중인 이 라인과 오 주간 출연 중인 오 라인 두 구간을 예상 구간으로 이렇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멸 횟수 구간으로 그래프를 한번 보시면 역시나 칠 라인이 칠십이 회로, 칠십이 회로 제일 많이 나와주고 있고요. 어쩔 수 없이 여기는 칠 라인이 사십삼 번, 사십사 번, 사십오 번 세 개밖에 없다. 그래서 여기는 어쩔 수 없이 많이 나오는 구간이죠. 그 뒤로는 오 라인이 역시나 육십육 회로 제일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제일 저조하게는 육 라인 오십이 회로 제일 적게 전멸이 되고 있는 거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로 패턴을 한번 보시면 세로 패턴에서는 이번에 일 라인과 이 라인 전멸이 되었고요. 어, 일 라인 같은 경우에 삼 주간 출연이 되다가 전멸, 이 라인은 육 주간 출연하다가 전멸이 된 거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삼 라인 이 주 출연, 사 라인 일 주, 오 라인 사 주, 육 라인 일 주, 칠 라인 이 주 이렇게 해서 천십삼 회차에는 어, 사 주간 출연 중인 오 라인과 이 주간 출연 중인 칠 라인, 어, 두 구간을 전멸 예상으로, 어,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세로 패턴.
그래프로 한번 보시면 역시나 오 라인이 팔십이 회로 제일 많이 나와주고 있고요. 두 번째로 칠십일 회로 칠 라인, 세 번째로 육 라인이 육십육 회로 이렇게 전멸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어, 제일 적게는 삼 라인이 삼 라인 구간이 오십 회로 전멸이 제일 저조하게 나타내고 있고요. 이렇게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세로 패턴 오 라인, 칠 라인, 가로 패턴 이 라인, 오 라인, 번호대 전멸 삼십 번대, 삼십 번대 한 가지 더 추가한다면 단번대 전멸 예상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잘 참고하셔서 조합하실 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아래 버튼에 보시면 밴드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자동 용지도 올려주시면 번호도 드리고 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